최근 전기차 시장이 잠시 주춤해 도요타 크라운 하이브리드 자동차 인기가 다시 높아지고 있는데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본 브랜드가 대세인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일본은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 만큼 익숙한 나라이며 여러 좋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스포츠에서는 항상 경쟁 구도로 한일전 매치는 꼭 빼먹지 않고 보는 그런 나라이죠. 강대국 중 하나로 꼽히는 일본의 자동차 기술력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도요타 브랜드는 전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항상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으며 1등이라는 판매량을 보여주고 또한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대와 내구성 좋기로 평판이 자자하죠. 잔고장도 없고 연비 효율성도 좋기 때문에 한 번도 안 사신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사신 분들은 없는 브랜드입니다. 자, 그럼 도요타 크라운 리스 견적 살펴볼까요? 현재 11월 도요타 크라운 리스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없지만 최소한의 혜택은 드릴 수 있으며 초기 비용 없이 36개월부터 60개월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무보증 무선납 60개월 계약 기준 월 80만원대 이용 가능하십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하지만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상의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 주시고 수입 및 국산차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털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어 타사 견적 비교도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락 박팀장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